우리 이번 달 월급 못 받는데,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시청 사내 게시판에 올라온 글입니다. 시장은 부랴부랴 일이 커질 것 같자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재정이 안 좋은 건 사실인데 이 공무원들한테 월급 못 줄 정도는 아니다 라는 말로 우리 의정부의 재정위기라는 불안은 그 순간 현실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어쩌다가 의정부가 재정이 이렇게 힘들어졌을까? 저는 그날부터 많은 문제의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세금을 냅니다. 월급 받을 때 내는 근로소득세, 자동차 굴리면 자동차세, 재산 조금 있으면 재산세, 물건 살 때마다 내는 부가가치세 등등 우리는 매일매일 세금을 열심히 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피땀 흘려 번 돈이라 우리는 그 돈을 혈세라고 부릅니다. 시민들이 피와 땀을 통해서 낸 세금인 만큼 한 푼 한 푼 정말 귀중하게 써야 합니다. 그런데 시장의 답변은 늘 똑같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제가 재정이 여유로우면은 왜 그걸 못하겠습니까? 돈이 없는 건 어떻습니까? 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근데 혹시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습니까? 내가 세금을 계속 냈는데 돈이 없다라는 게 말이 되나? 혹시 세금이 없다, 돈이 없다라는 말이 거짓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의정부의 재정 상태는 사실 정말 힘듭니다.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시군구 중에 의정부는 삼십일 위, 꼴등입니다. 이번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사 년 연속 재정 꼴등입니다. 우리는 늘 세금을 계속 잘 내고 있는데 왜 우리 의정부는 저렇게 계속 꼴등할까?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우리가 세금을 아무리 열심히 내도 그 시 재정을 운영하는 사람이 잘하지 못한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세금은 줄줄줄 흘러나갑니다. 내가 낸 세금은 어디로 갔을까? 그날부터 저는 세금의 행방을 찾아서 시작했습니다. 의정부 시가 발간하는 결산서의 일 원 단위까지 전부 다 분석해서 도대체 우리가 낸 세금 어디로 흘러갔는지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육백육억. 돈이 늘 없다고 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육백육억 원이 남았습니다. 팔백구십구억 원, 돈이 없다 그랬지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 팔백구십구억 원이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돈이 없다고 청년 기본소득 없애고 여성 청소년 생리대 없애고 체육관 건립 사업, 자동차 도로 사업 모든 걸 수많은 걸 없앴는데 이천이십사 년 결론적으로 남는 돈이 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세금이 있어야 될 곳은 명확합니다.
가장 약한 곳, 가장 아픈 곳에 우리의 세금은 있어야 하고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시장의 제일 책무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의정부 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역할을 하라고 시 세금으로 시장에게 월급을 주는 겁니다. 단순히 복잡한 예산 용어, 엄청난 숫자 뒤에 아무것도 있는 게 아닙니다. 예산 뒤에는 시민의 삶 그 자체가 있습니다. 시민들이 당연히 의정부 시민으로서 온전히 누려야 할 의정부 시민의 일상과 존엄이 있고, 개인이 정말 정말 노력했지만 이 사회의 흐름과 세계적인 흐름 때문에 이겨낼 수 없었을 때 밀려난 시민들, 그곳에 세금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내일은 희망이 있을 거다, 내일은 내가 잘 살 수 있을 거다 라는 그 희망 그곳에 우리의 세금은 있어야 하고 시장의 역할도 바로 그곳에 있어야 합니다. 더욱이 충격적인 것은 돈이 없었다라는 것이 거짓말이고 돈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시장이 하고 싶은 건 빚내서라도 했습니다. 사백육십사억 원 빚 내가지고 시장에 치적을 올리는 사업은 했습니다. 시민의 삶을 돌보는 일에는 돈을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빚내서 생색은 시장이 내고 그 빚 갚는 고통은 오로지 시민 몫이었습니다. 내돈내놔. 그렇게 할 거면 내돈내놔, 이렇게 저는 속으로 외쳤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정보였습니다. 알아야 바꿉니다. 도대체 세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야 현상을 분석하고 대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문제의 핵심은 시장이 독점하고 있는 재정정보였습니다. 어디에 어떻게 얼마가 쓰이는지 알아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야 돈 없다고 시민들 되돌려 보내고 돈 없다고 돈으로 정치인들 길들이는 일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그 돈 우리 돈입니다. 그 권력 우리의 권력입니다. 세금 낸 시민의 돈인 것이고 투표한 시민들의 권력입니다. 사실 세금도 시장의 그 권한과 권력도 시민의 것입니다. 씨앗을 뿌린 농부가 열매를 거두듯이 세금을 낸 시민이 당연히 그 세금 쓴 혜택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원래 시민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외치는 이 내돈내놔는 사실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시민의 외침 그 자체이고 그 자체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시장에게 시민을 위해 일을 해라, 시민을 위한 세금을 집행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시민들의 준엄한 명령입니다. 거짓은 감춘다고 감춰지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결산 기준으로 천이백구십삼억 원 남았는데 왜 돈이 없냐라고 한, 하니까 시는 그제서야 불법 금액이 육백삼십사억 원이라고 실토를 했습니다. 지방재정법 제사십삼 조에 의거하면은 특별회계는 일 퍼센트 이상 예비비를 편성하면 안 됩니다. 무려 일 퍼센트 이상 편성해서 무려 불법으로 우리 현행 제자, 지방재정법을 위반한 금액이 육백삼십사억 원이었습니다. 그 불법을 저지르고 돈이 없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공문서까지 위조했습니다. 저와 시장의 일 대일 토론이 이틀 전에 제가 그 자료 달라고 하니까 애초에 계획에도 없었던 몇 천억 원짜리 사업 추가해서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그것 또한 법률 위반이었습니다. 시장은 일 대일 토론에서 문제 제기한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법이 잘못된 것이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사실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이 천이백구십삼억 원 돈이 남았으니까 돈 없다고 없앤 시민들의 예산과 복지와 공공사업 전부 다 다시 살리고 억지로 낸 사백육십사억 원 빚 갚아서 의정부 시민들과 새로운 의정부의 미래를 설계하자라고 굉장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초기의 경일기. 사실 저는 정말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 이 상임위 발언도 했고 공문도 보내고 일 대일 막 유튜브도 하고 전부 다 했습니다. 국회 가서 기자회견도 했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그 바꾼 결과를 못 내놨지만 제 스스로에게 정확하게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잘못 가고 있고 이것은 반드시 바꿔야 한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저 정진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렇게 모든 역할을 다 해봤자 결론적으로 못 바꿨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다시 전환했습니다. 혼자는 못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시민과 함께 바꿔야겠다. 시민과 함께 이 재정을 제대로 운영해가지고 의정부를 잘 살게 만들어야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정치인들이 늘 함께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구체적으로 뭐를 도와줘야 되고 뭐를 함께 해줘야 될지 잘 감이 안 가실 겁니다. 어떻게 도와줘야 되냐 이런 물음에 우리는 적극적으로 답변하기로 시작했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 청년들과 직접 정치로 우리가 우리 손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그 의지를 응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바로 의정부 시민재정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의정부 시민재정 시스템의 특징은 되게 명료합니다. 재정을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다. 그 다음에 예산을 함께 수립한다. 끝으로 그 재정과 예산 잘 수립해서 의정부의 미래를 우리 시민의 손으로 직접 설계한다, 이겁니다. 저희의 목표는 사실 단 한 가지입니다.
한 글자를 바꾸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바로 시장 재정에서 시민 재정으로 한 글자만 바꾸자라는 겁니다. 이 한 글자만 바꾸면 시장 혼자의 재정에서 무려 일조 사천팔백이십구억 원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돈이 시민 모두의 재정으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의정부 시민재정 시스템은 총 다섯 가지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정 현황, 여러분 일 원 단위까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사업 현황 실시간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집 앞에 고속도로 깔리다 그랬는데, 우리 집 앞에 배드민턴장 건립한다 그랬는데 도대체 어떻게 되냐 매우 궁금하시잖아요. 시에 세금을 낸 시민들의 것입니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는 예산 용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예수예탁이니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이니 너무 어려워서 일부러 못 알아듣게 하는 거 아닐까 이런 의심까지 듭니다. 어려운 예산 용어 에이아이 챗봇에게 물어보십시오. 아주 쉽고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삭감된 예산 때문에 피눈물 나는 일 정말 많았습니다. 청년기본소득 내가 삼 분기 적용된다고 그 사람만 못 받고 사 분기는 받고 이런 기상천외한 일도 발생했습니다. 여성들한테 기본권이 생리대 그거 지원 사업 없애가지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상미디어센터 폐쇄해가지고 갑자기 영상미디어센터에서 작업 잘하던 사람들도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삭감된 예산 다 제보하십시오. 필요한 거 판단해서 살려내겠습니다. 남는 돈이 천이백구십삼억 원 아닙니까? 시장 눈에는 안 보이는 천이백구십삼억 원인가 봅니다. 시장 눈에 안 보이는데 시민 눈에는 보입니다. 남는 돈 천이백구십삼억, 지금부터 우리가 직접 편성해서 의정부 시의 재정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정의 주인은 원래 시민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깊고 차가울 줄 모르는 깊은 바다에 뛰어드는 퍼스트 펭귄처럼 저는 시민재정 시스템으로 이 도시를 바꿔보기 위해서 과감하게 뛰어들었습니다. 제가 과감하게 뛰어들 수 있었던 이유는 시민들의 참여 의지를 확인했고 시민들의 집단지성, 그것이 모이면 얼마나 큰 위력을 발휘하는지 이 의정부에서 직접 정치하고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장들의 낡은 관성과 무능이 의정부를 재정 꼴등으로 만들었습니다. 의정부 시민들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그 시장들이 친 사고 우리가 수습하고 우리가 기회로 전환해야 됩니다. 우리 의정부시의 재정 위기를 이제는 시민의 기회로 대전환해야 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저희가 의정부 시민재정 시스템을 만들었으니 지금부터 우리가 직접적으로 예산을 편성하고 재정을 주도해서 우리 의정부시의 이 재정 위기를 거대한 시민의 기회로 전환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의정부의 재정, 의정부의 정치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바뀔 겁니다. 아마 대한민국의 정, 재정과 대한민국의 정치가 우리 의정부시를 따라보, 따라보면서 바뀔 것입니다. 이제는 혼자 외치는 것도 지치고 혼자 외치고 싶지도 않습니다. 다 같이 외칩시다. 내 돈!
감사합니다.